예, 리턴티비 구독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예, 예.
안녕하세요.
오늘 우리가 봉사할 건 뭐죠?
여기는 쪽방촌에 와 있는데
예.
네.
제가 여기 들고 있는 게 김밥입니다.
김밥입니다. 김밥.
오늘은 날씨도 좀 많이 추워졌고 어, 끼니를 못 해결하고 계신 분들께 김밥을 나눠주러 왔습니다.
네. 날씨가 진짜 많이 추워졌어요.
어, 오늘, 오늘 특히 오늘 너무 추운 것 같아.
네, 날씨는 비록 춥지만 아직까지 마음이 따뜻하고 느낀 게 봉사활동 하려고 김밥 주문하는데 형님이 이제 또 배달을 해서 좋은 일에서 김밥을 샀고 거기 플러스 이제 김밥 예쁘게 드세요 해서 또 김밥을 또 협찬해 주셔서 또 좋은 일에 또 함께 공조하게 되었습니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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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장님께서 예. 동참해 주셨습니다.
이런 또 홍보를 바라고 하신 게 아닌데 그냥
예.
그죠?
저희가 너무 감사해서 이렇게 언급을 하고 싶어서.
맞아 맞아.
근데 좋은 마음으로 노숙인 분들에게 김밥 나눠주기 봉사활동을 지금부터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네네네. 알겠습니다. 가보시죠.
자, 가시죠. 김밥 하나씩 갖다 드리고 왔어요. 김밥. 추운데 이렇게 밖에서 계시고. 제가 예, 김밥 지금 금방 싸온 거예요. 김밥. 맛있어요. 지금 먹어야 돼. 이따 왜냐면 늦게 먹으면 밥이 굳어서 맛없어요.
네, 알았어요.
지금 따뜻할 때 드셔야 돼. 예, 따뜻할 때 드셔야 돼. 예, 지금 금방 만들어 먹어요. 예.
맛있습니다.
예, 맛있게 드세요. 예, 김밥이에요. 김밥 지금 금방 만든 거. 예.
맛있게 드세요.
추우신데 오래 추우신데 건강히 잘 지내세요.
네, 고맙습니다.
예, 예, 예.
안 나와서. 한번 식사하셨어요? 안녕하세요.
저, 저기 장
내가 기료 진료 생은
드세요. 이거 지금 지금 금방 만든 거예요.
아이고 힘든데 저기다 만.
예, 엄청 맛있어요. <laughs> 예.
네.
네. 자, 이제 각기 이거 빨리 좀 나눠줘야 되니까.
예, 예, 고마워요.
예.
감사합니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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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하나도 안 늙었네.
하나도 안 늙었네. 내가 몇 번 왔는데 도대체 어디가 있었던 거야?
어?
저번에 내가 왔다 갔는데 어디가 있었어? 식사하셨어? 식사.
몰라, 들어놓다 해가 졌는가 아침인가 저녁인가 몰라. 그 놀래서 일어나서.
왜? 이거 진짜 맛있는 김밥이야. 저번에 보니까 여기 도시락 갖다 놨는데 밥, 밥도 안 먹고 그냥 놔뒀더만.
도시락?
어.
갖다 놓으면 다 먹지 뭐.
다 먹어? 식사는 잘 하고 계셔? 다 드셔야 돼. 응? 지금 금방 싸온 거니까. 우리 갈게요, 그러면 할머니. 응?
또 열던가.
어, 또 올게요, 우리. 어.
또 올게요, 할머니.
오늘 저희가 여기 영등포 쪽방촌에 와서 김밥을 나눠드리고 있는데, 이제 여기서 생활하고 계시는 어르신을 한번 만나서 잠깐 인터뷰 요청을 했습니다. 간단하게 소개 한번 해주시겠어요?
제 이름, 제 이름은요, 양이에요. 고향은 대전이고요.
근데 어떻게 이렇게 영등포 쪽방촌까지 오셔서 생활하게 되셨어요?
그 아이엠에프 끝물 때 직장 그만두고 바로 서울로 올라오고
올라온 지는 얼마나 되셨나요?
한국이니까 십 년 됐죠.
어, 서울에 올라와도 십 년 전에는 무슨 일 하셨나요?
예.
어떤 일을?
저 에스원에 있었어요.
수원이 그 보안 그런 업체 아닙니까?
예. 예.
근데 어떻게 거기서 하시다가 이렇게 또 노숙 생활을 하시게?
나태해서 그런 거예요. 서울 올라서 방도 없고 자리 잡고 일을 했다고요.
아,
노가다를 했는데 한번 안 좋은 일이 생겨가지고 또 소문이, 소문을 낳고 해가지고 나와 또 다시 일을 했는데 코로나가 딱 터져버린 거예요.
아.
그러면은 지금 이렇게 나와서 생활하신 거는 지금 얼마나?
한 이 년 됐죠.
제가 봤을 때는 되게 일단은 되게 건강해 보이시는데 앞으로 어떻게 할 계획이 뭐 이...
아, 지금은 이제 생각 자체를 안 하고 있어요. 지금 당장 하루하루가 급한데.
그치.
그럼 일을 찾기 위한 어떤 노력은 하고 계신가요?
아주 맨날 인력영업으로.
아.
다른 분들 보는 시 입장에서는 왜 저렇게 노숙을 하고 있을까라고 이렇게 궁금해 하실 텐데, 거기에 대해서 뭐 특별히 뭐 나는 왜 이렇게 할 수밖에 없다는.
아, 누가 이렇게 살고 싶어서 살겠어.
그렇죠. 뭐 그렇죠.
음.
다 진짜 행복하게 살고 싶고 돈 많이 벌어서 결혼하고 이렇게 하는 게 어떻게 보면 우리의 가장 행복한 건데, 솔직히 이렇게 살고 싶어서 사는 건 아니시잖아요. 뭐가 하다 보니까 뜻대로 안 되고, 예, 예, 내가 하고 싶은 대로 안 되고, 예,
맞아. 뜻대로 안 되더라고. 한 번 안 되고 두 번 안 되고 세 번 안 되니까.
자꾸 일어서려고 그러면은 넘어지고, 일어서려고 하면 <clears throat> 넘어지고, 이러다 보니까 이제 내가 거기에 지치신 것 같아요.
아, 예. 맞아요. 그 말이 딱 맞아요. 지쳤어요, 진짜.
이런 분들 보시면은 우리가 정말 한번 조금이라도 좀 마음을 갖고 함께 좀 도움을 줬으면 저는 좋겠습니다.
예.
오늘 또 저희 기꺼이 이렇게 또, 또 이렇게 인터뷰에 응해 주셔가지고 좀 너무 감사드립니다.
인터뷰 응해주셔서.
아무튼 건강하시고 꼭 좋은 일이 일어날 수 있도록 제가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화이팅!
예.
화이팅!
화이팅!
추워요.
어, 나는 너무 오늘 너희한테 너무 고맙고 감사하고, 이렇게 나랑 봉사활동 하는데 우리가 같이 했잖아. 그러니까 너무 고맙고 그래도 기분도 좋고, 또 이렇게 또 보면 알잖아요.
아, 예.
이렇게 지금 뭐 노숙인 분들이 있는데 또 김밥도 나눠주니까 뭐 따뜻한 밥 한 끼지만은 그래도 너무 기분이 좋았어.
예. 네네네. 김밥을 드릴 때 엄청 고마우고 되게 막 되게 감사하게 잘 받는 모습이 그런 게 어, 좋더라고요.
그렇지, 그렇지. 응. 아, 또 마음이 아프지. 많이 못 주고 가서.
예.
솔직히 우리 그, 너도 그렇지.
예.
많이 못.
그죠.
아무튼 뭐 오늘 너희 고생 많았다. 같이, 같이 하느라고.
아, 아, 예,
다음에 또 우리 또 다른 좋은 봉사로 또 하는 걸로 하고, 우리 리터팀 구독자분들에게 인사하고 마무리했습니다.
네네네.
자, 오늘 저희의 오늘의 봉사활동, 노숙인분들에게 김밥 나눠주기. 자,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